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친구들과 함께 즐거운 공과 활동을 진행할 박은영,
김양선 전도사님입니다.
반가워요.
반가워요.
먼저 오늘 공과를 시작하기 전에 우리 친구들이 지난주 말씀을 잘 기억하고 있는지 퀴즈를 통해서 한번 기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 퀴즈입니다. 애굽에서 노예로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한 사람의 지도자를 세우셨는데 그 지도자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생각이 날 듯 말 듯 하죠. 전도사님 살짝 힌트를 줄게요.
뭘까요?
아뜨 아뜨 뜨거운 불길 속에서 부르셨어요. 자, 누구일까요, 전도사님?
아, 뜨거운 불길 속에서? 어, 잠깐만. 정답! 다니엘!
아, 전도사님, 아, 아, 땡땡.
아니에요?
아, 틀렸어요. 이게 뭐야 이게. 우리 친구들은 정답을 알고 있는 것 같은데 큰 소리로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맞아요. 모세예요.
아, 무슨.
하나님께서 모세를 약속의 땅으로 인도할 지도자를 세우셨죠. 전도사님 꼭 기억하세요.
아, 네.
자, 다음 벌써 마지막 퀴즈입니다. 조금 어려운 문제가 될 수 있겠는데요. 전도사님 분발하시기 바랍니다.
네네.
지난주 마지막에 외쳤던 구호이기도 합니다. 자, 문제입니다. 애굽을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 앞에 홍해가 나타났어요. 하나님은 바다를 가르고 이스라엘을 땡땡 하셨어요. 자, 이 땡땡에 들어가는 글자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으로부터 땡땡하기 원하셨다. 음, 정답! 구원. 맞나요?
오, 딩동댕. 오, 전도사님. 아, 대단하십니다. 말씀을 잘 기억하고 있었군요. 친구들도 정답을 잘 맞췄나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구원하셨어요. 자, 그럼 오늘도 집중해서 즐겁게 공과 활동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 전도사님, 오늘 활동에 준비물이 있죠?
네.
무엇이 있을까요?
먼저 가장 중요한 것은 공과책이고요. 그리고 색연필과 그리고 풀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네. 네, 우리 친구들 이렇게 다 준비되었나요? 자, 그러면 이과 변화시키는 하나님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굽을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서 약속의 땅으로 가는 길이 쉽지만은 않았어요. 햇볕이 쨍쨍 비치는 뜨거운 사막을 걸어갈 때는 목도 마르고 햇볕이 너무 뜨거워. 도대체 어디로 가라는 거야? 이렇게 말하면서 힘들어했대요. 전도사님, 햇볕이 정말 뜨겁고 더운 날씨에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네. 더운 날씨에는 선풍기가 최고죠. 아, 시원해.
아, 시원하네요.
시원하지 않나요?
<laughs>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선풍기로는 부족하죠.
그래요?
뜨거운 여름에는 바로
우와, 맛있겠다.
쭈쭈바죠. 네, 아, 정말 여름에는 여름에는 네, 여름에는 쭈쭈바죠. 네, 제가 이거를 또 끝나고 시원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너무 맛있네요.
일단 저는 잘 안 떨어지네요. 네, 이게 치워놓고. 네. 또한 <laughs> 밤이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 춥고 깜깜해서 앞이 잘 보이지 않아 하며 힘들어했어요.
음,
전도사님, 이스라엘 백성에게 춥고 어두운 밤에는 무엇이 가장 필요했을까요?
네. 글쎄요. 아무래도 추웠으니까 따뜻한 이불이나 난로가 필요하지 않았을까요?
그렇죠. 그것도 좋겠지만 제가 준비한 것이 있어요.
어, 진짜요?
짜잔! 여기 보세요.
<gasps>
와, 전도사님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우와, 진짜 따뜻해요.
어, 정말 따뜻하죠? 어때요? 와, 정말 따뜻해요. 그리고 깜깜하지만 이렇게 불이 있으니까 전도사님의 얼굴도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바로 하나님의 갈 길을 모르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해 주셨어요. 뜨거운 낮에는 구름 기둥이 햇빛을 가려주니까 아, 너무 시원해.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알려주는 것 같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힘이 났고요. 밤에는 불기둥이 있어서 밤에는 춥지 않고 따뜻하고 어둡지 않고 환해서 무섭지 않았대요.
음.
자, 친구들, 이제 공과책 오 쪽을 한번 펴볼까요?
그리고 붙임 딱지를 조심조심 뜯어서 붙여볼 거예요. 자, 이렇게 생긴 붙임 딱지를 찾아, 찾았죠. 이거를 이제 조심조심 자, 뜯어서 공과책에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함께 해볼까요? 네, 활동이 조금 어려운 친구들은 부모님께서 함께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뜯어서 여기를 꾹꾹 눌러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쪽에 전도사님이 한번 풀을 발라보겠습니다. 풀을 발라서 짠! 친구들 잘 따라오고 있나요? 전도사님이 너무 속도가 빠른 것 같으면 우리 친구들 잠깐 영상을 정지하고 활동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짜잔 붙여보세요. 붙여서 이렇게 접었다가 폈다가 하면 앞면과 뒷면이 서로 다른 그림이 나타납니다. 자, 이렇게 다 완성되었나요? 어? 그런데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하얀색이네요. 친구들이 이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친구들이 좋아하는 색깔로 예쁘게 색칠해 봅니다. 전도사님, 저희 같이 한번 해볼까요?
네. 네.
네. 어, 전도사님, 저는 구름기둥을, 구름기둥을 자, 이렇게. 어, 여기는, 어, 저는 여기, 여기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제가 좋아하는 색깔로 한번 칠해 보도록 할게요.
무슨 색으로 하길 원하세요? 네, 저도요. 음.
전도사님, 저는 이렇게 한 가지 색으로만 하지 않는답니다. 불이니까 또 빨간색도 한번 들어가 줘야겠죠.
네.
짜잔, 이렇게 불처럼 짜잔. 우리 친구들 잘 따라하고 있나요? 불기둥이 완성되었으면 딱 넘겨서 이번에는 전도사님이 좋아하는 예쁜 노란색으로 한번 구름기둥을 이렇게 색칠해 보도록 할게요.
음흠.
쭉쭉쭉쭉쭉쭉쭉쭉. 우리 친구들은 무슨 색깔을 좋아하나요? 전도사님은 이렇게 노란 색깔로 구름기둥을 한번 칠해 보도록 할게요. 짠! 다 완성되었나요? 자, 어디 한번 볼까요? <laughs> 잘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은 이렇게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완성되었어요.
우와.
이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은 바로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 해요. 그래야 광야에서 길을 잃지 않는답니다. 어, 그런데 친구들, 광야에서 힘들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해 주셨는데 이제는 배가 고파.
네.
밥은 언제 주는 거야? 고기 좀 먹고 싶다. 배고파서 불평하는 백성들이 많아졌대요. 음, 전도사님, 하나님은 배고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굶기지 않으셨겠죠?
진짜요? 네. 어, 그럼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언제나 늘 함께 하시면서 돌보아 주셨어요.
맞아요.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매일마다 주시, 주셔서 먹이셨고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밖에 나가보면 땅에는 만나가 쌓여 있었고요.
오,
저녁에는 메추라기를 주셔서 <gasps> 배불리 먹을 수 있었답니다.
어, 맛있겠다. 와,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네요. 도대체 만나를 얼마나 많이 주셨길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배부르게 먹을 수 있었을까요?
네.
하, 전도사님, 오늘도 재밌는 활동이 빠지면 조금 심심하겠죠?
네. 그쵸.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활동을 준비했어요.
네, 그럼요. 바로바로 오늘 준비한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팝콘이에요.
어,
팝콘. 그러면 자, 이 자리에서 전도사님이 팝콘을 한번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도사님, 자, 전원을 한번 켜주시겠어요?
네.
자, 짜잔. 팝콘을 한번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짜잔. 아, 잠시만요. 네, 넣어주세요.
음.
넣어주세요. 네, 넣어주세요. 넣고, 네, 다 넣으세요. 팍팍 넣으시고, 네, 팍팍 넣으시고, 다 드시면 됩니다. 다 드시고, 네, 잠깐의 시간이 필요해요.
어, 기다리면 되나요?
어, 네, 그럼요.
오!
자, 전도사님 놀라지 마시고, 네, 주변을 좀 정리가 필요해요.
우리 친구들 어떤 팝콘이 나오는지 한번. 네.
뜨거우시니까 손을 대지 마시고, 짜잔. 이제 여기 지금 이제 팝콘이 튀어나올 거예요. 자, 팝콘을 받을 준비를 한번 해볼까요? 자, 준비하시고, 냄새가 벌써 고소한 냄새가 올라오지 않나요?
오, 그러니까요.
네. 자, 전도사님. 와, 맛있는 팝콘이 준비되어 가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저 자리에, 네, 자리에 앉으셔도 됩니다. 자, 기다리시고.
네.
오, 소리가 나요. 자, 긴장하지 마시고. 자, 전도사님 잘 받으시죠?
네.
네. 쓰리. 자, 잘 되고 있나요?
<laughs> 네, 되고, 어, 이제, 어, 이제 뭔가, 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뭔가, <laughs> 뭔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네. 전도사님 이거 한번 이걸로 캠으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어, 네.
자, 준비. 네, 조금, 조금 물러나시고요. 네, 조금 물러나세요. 물러나세요. 놀라십니다. 네. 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팝콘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와, 어마어마하게 많아졌어요.
네, 엄청 많죠? 이거는 아무 시작에 불과합니다.
아, 진짜.
네네네네. 바로 이것이 예수님의 사랑처럼 펑펑 터져서 계속 나오고 있어요. 와, 어마어마하게 많아지고 있죠. 여러분, 시작되었습니다. 팝콘이 나오고 있어요. 오, 전사님 한번, 오, 여기 보세요. 어, 터지고 있어요.
잠깐만.
오,
<laughs> 네, 다음,
땀이 나네요. 네, 땀이 나네요. 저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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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 번 더 튀기고 싶은데 한 번 더 할 양이 없어요? 한 번 더 해볼까요? 네, 네, 네.
네, 한 번 더, 조금만 더, 예, 집어넣어 볼게요.
아, 이걸로 조금만 더 한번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넣어주세요. 전사님 여셔야죠. 어, 여셔야죠.
네, 넣어볼게요.
네네, 잘하셨어요. 네. 자, 기다려봅시다.
오, 뜨거워.
반대로, 반대로 하셔야죠. 뚜껑을 반대로.
네네. 아, 반대로.
네네, <laughs> 반대로 하시고.
네네네. 어, 죄송합니다.
네, 한 번 더 이제 팝콘을 다시 한 번 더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 정도로는 부족하죠? 자, 이제 떨어진 것을 이제 담고.
네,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한 번 더 튀겨보도록 할게요.
네. 네. 아, 맛있네요.
맛있나요?
맛있네요.
음.
음, 음. 오, 시작되었어요. 오, 전사님.
네네.
자, 자, 올라오고 있나요?
어, 팝콘이 하나, 둘. 네.
네. 우리 친구들은 가정에서 택배 보면은 전자레인지용 택배를 보냈거든요. 그걸로 엄마랑 함께 맛있게 튀겨 먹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말하는 순간, 네, 나오고 있습니다.
네네네.
<laughs> 네, 또 시작되었어요. 팡팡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네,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 오, 오, 대단해요. 오, <laughs> 네, 와, 와, 오,
우리 친구. 다 정말 많은 양이 나오고 있네요.
오, 네, 많이 나오고 있죠, 전도사님. 와, 어마어마하게 많아졌어요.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도 배고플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만나를 이렇게 맛있게 배부르게 먹었을 거예요.
오, 맛있게.
네, 전도사님, 이렇게 맛있는 만나를 풍성하게 나누어 먹을 수 있으니 얼마나 감사했을까요?
그니까요.
너무 많아서 이 팝콘은 전사님들과 나눠 먹어야 할 것 같아요. 하나님 정말 멋진 분이시죠?
네. 어, 왜 정,
그뿐만이 아니에요, 여러분. 짜잔! 제가 네, 준비한 것이 또 하나가 더 있습니다.
이게 뭐예요?
자, 이것이 무엇이냐면 짜잔, 바로 닭다리 과자예요.
어? 오.
하나님께서 밤에는 메추라기를 풍성하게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셨잖아요.
네.
그래서 비슷한 과자를 찾고 싶었는데 그래서 찾은 과자가 바로 이 닭다리 과자예요.
어, 닭다리 과자예요.
<laughs> 네, 요새 이렇게 이렇게 맛있게 생겼죠.
네. 네.
네, 우리 친구들에게도 이렇게 닭다리 스낵을 보냈으니 집에서 부모님들과 함께 맛있게 먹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벌써 먹은 친구들이 있다고요? 괜찮아요. 전도사님이 집에서 먹을 수 있는 팝콘과 어, 팝콘 함께 보냈으니까 이스라엘을 풍성하게 먹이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매일매일 먹을 것을 주시고 놀라운 은혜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잊지 않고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친구들, 오늘 이가 활동 재밌었나요? 그럼 함께 오늘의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과책 십삼 쪽을 펼쳐주세요.
십삼 쪽에 삼 번, 삼 번 질문입니다. 광야에서 배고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만나를 내려주셨어요.
네.
공가에서, 아, 광야에서 만나를 먹지 않으면 살 수가 없었죠.
네.
이렇게 만나처럼 우리도 매일매일 먹어야 할 것이 있어요.
어, 그게 무엇일까요?
무엇일까요? <laughs> 네. 함께 성경책 스티커를 찾아서 이곳에 한번 붙여볼까요?
그래요, 전도사님. 이스라엘 백성이 만나가 필요했던 것처럼 우리도 매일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살아야 살 수 있는 존재예요.
맞아요. 이렇게 삼 번에 이렇게 성경책을 붙여줍니다.
붙이셨나요?
네.
그러면 우리 친구들 사 번 질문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음.
우리 친구들 기억하고 있나요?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한 것은 무엇이었나요? 맞아요. 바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었어요. 그렇다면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분, 나를 인도해 주시는 분은 누구일까요?
까요?
우리 친구들 답해 주세요. 맞아요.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는 내비게이션처럼 우리의 길을 항상 인도해 주시는 분이세요.
와. 네네네네.
그래서 우리 친구들 사과
그러면 네. 저도 함께
답에 내비게이션 스티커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붙이셨나요? 짜자잔. 그러면 오 번 질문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어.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주신 약속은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계명을 주셨어요.
이웃을 사랑하고 주셨는데
그 계명은 열 가지였는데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삼으시겠다라는 말씀이었어요.
말씀이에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우리 친구들을 삼으셨다라는 것을 약속하셨어요. 그럼 우리 약속 스티커 한번 붙여볼까요?
이렇게 스티커를 한번 찾아볼까요?
우리 친구들 찾으셨어요?
네, 저도 약속 스티커를 찾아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가 스티커에 이렇게 이쁘게 붙여주세요.
이렇게 뜯어서 네, 또 네, 저도 붙였습니다.
전도사님도 하셨나요?
네. 오늘 우리는 광야의 삶을 통해서 함께 하시고 돌봐주시고 어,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시키는 하나님을 경험하였어요.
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변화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도 하나님께서 늘, 한, 우리도 하나님께 늘 감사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라가기를 기도합니다.
그러면 전도사님, 오늘 또 다 하지 못한 공과는 아쉽지만 집에서 부모님과 함께 다 해보면 좋을 것 같죠?
네, 우리 친구들 이과 활동을 다 해본 다음에는 우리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이름표가 있죠.
네. 그리고
그 이름표 뒤에 이과 활동이 다 끝난 후에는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네, 이렇게 이 번 부모님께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네.
짜잔. 벌써 두 개를 완성하였네요. 다음 주에도 더 즐거운 활동으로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도사님을 따라 큰 소리로 외치며 오늘 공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오늘 배운 우리, 우리를 변화시킨 하나님을 기억하며 다음 주 공과 시간에 꼭꼭 만나요. 안녕.
안녕.